오늘로 수능은 팔십구 일 남았습니다. 오늘도 하늘향기교회 이상훈 목사님의 수험생을 위한 백 일 묵상과 기도를 나눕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이십칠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아멘. 오늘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아버지 슬로브핫은 우리 다섯 자매만 남겨두고 돌아가셨어. 우린 모세에게 상속을 요구했어. 당돌할 수도 있고 당시 상속법에도 맞지 않는 억지로 보일 수도 있어. 재산이 그렇게 탐났냐고? 아니야. 상속자가 끊어진 우리 가문은 법적으로 약속의 땅을 분배받을 수 없었어. 이것은 단순한 법적 조치가 아니었어. 우리에겐 심각한 영적 위기였어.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해해 주셨고 모세도 상속법을 고쳐줬어. 물론 우리에게 불이익도 있었어. 배우자를 므낫세 한 개 지파 안에서만 선택해야 했어. 배우자 선택의 조건이 십분의 일로 확 줄어드는 불이익이었지. 하지만 우린 기꺼이 받아들였어. 영적인 축복이 가장 중요했거든. 넌 어떠니? 영적인 축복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니? 함께 기도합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슬로브핫의 딸들을 본받고 싶어요. 눈에 보이는 이익보다 영적인 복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우리 가정에도 영적인 축복을 부어주세요. 더 나아가 우리 가문과 후손들도 영적인 명문 가문을 이루게 해주세요. 입시 과정에서 좋은 결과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받게 될 영적인 복이 더 중요하다는 걸 인정해요. 영적 축복을 위해서라면 손해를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